네, 일단 상체 쪽으로 보면 좀 AP 비율이 높다 보니까 저는 이제 한화생명이 이제 결국에는 이제 bottom 트리스탄을 좀 잘 키워야 된다라는 생각이 또 새삼 드는 것 같고, T1 입장에서는 릴리아를 꺼내 들었는데 이제 그 비율을 나르로 잘 채워줬거든요. 나르가 이제 사이온 상대로 라인전이 좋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통해서 칸나 선수가 전판처럼 좀 솔로 킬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좀 주도권을 통해서 bottom 쪽으로 텔을 한번 활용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 충분히 좋아 보입니다.
조건이 맞춰져야 CC로 들어가는 형태라서 원하는 타이밍에 적절하게 활용하기엔 쉽진 않을 것 같은데 분명히 그런 노림수를 초비가 보여줄 가능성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초비의 라이즈는 이번 스프링 스플릿 기준으로는 또 새롭게 등장한 카드죠.
네. 참 대단하네요.
네, 이기는 픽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 그런 부분을 좀 10분 활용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19. 네. 케리아가 안쪽 매복 중.
오, 예. 뒤쪽에서
케리아가 안쪽 매복 중. 이거
매서운데요.
기다렸다가 배치기 아꼈다가 끊었죠?
이미 테디를 묻었고요. 또 끊겼죠.
와, 자 이거
결국은 여기서
와.
예
팝을
케리아.
이야.
테디와 케리아.
야 진짜
야, 이 장면을 어떻게 보면은 bottom 지역에서 보여주고 있는 케리아 같습니다.
진짜 말이 안 돼.
아, 뭐 데프트의 굉장히 대단한 장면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걸 받았거든요.
니달리 라이즈! 이건 거죠?
뒤쪽 탈출 잡아냅니다.
이걸 바라고 있었죠? 평타.
이야.
예.
아, 이거 끌어주는군요.
이게 필요했어요.
초비가 그렇죠.
네. 하나가 먼저 오고 있어요.
예.
데프트 선수가 먼저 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5렙 상황이긴 한데 감미로운 자장가를 일단 외쳤고요.
좀 빠르게 먹고 도망. 일단 또 모건 합류?
그리고 상대 밀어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칸나 메가나르 그리고 요한 요한 요한
이거 좀 먹고 도망갈 생각인데. 요한.
입니다.
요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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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
요한이업!
칸나.
요한 요한
요한이업! 잡아냈고요.
아니 이러면
칸나 이러면 구도가 도망가는 궁이죠 저거는?
이러면 전령까지 잡았고요.
오 예.
네.
묘하죠?
Teddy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딜러코!
들어갔고요.
뒤쪽 이동했을 때!
모건이 오긴 했어요.
자 일단 모건이 와 있는 건 좀 변수인데
근데 무빙으로 다
자, Teddy 앞쪽으로 했습니다만.
근데
피해요.
야,
무빙으로.
예.
이거를!
와 이거를
와.
결국 교환은 합니다만.
예. 그래도 빅토르를 잡았으니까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근데 이게 모건 선수가 시간을 너무 많이 써서 지금 top 쪽이 고속도로거든요.
예. 그렇죠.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top 쪽은 지금 계속 큰 피해를 입고
네.
있고요.
예.
아 이것도
또 싸우나요?
와,
와
야!
Teddy 케리아 오늘 진짜 특히 케리아
진짜 말이 안 돼. 아니 바이게까지.
아, 이거도 안 그래요.
아니 요한이 먹었어요.
아니
네.
요한이 먹었어요.
야, 요한이 깎아 썼네요.
요한.
네. 이거는 조금 혼날 것으로 보여요.
예, 이거 좀 과했어요. 예, 과하게 했어요.
네네.
과하게 했어요.
네.
과하게 했어요.
네. <laughs> 네.
네. 아니,
오!
오! 예!
top쪽 하나 잡았죠? 한화생명도 곧장곧장 계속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top쪽 다시 보실까요?
그렇죠. 이거 상태 그냥 두면 나르가 유리한데 이런 식으로 니달리 개입 필요했거든요.
아, 좋은 게임이네요, 요한. 자, 4대4를 초비 쪽입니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초비 쪽 갑니다.
예, 일단 근데 다행히
난입이라서 좀 빨라요.
빠르게 이동했습니다만
그래도 추가로 썼어요.
근데 이거 예, 요한이
감미로운 자자가 씁니다. 달려서 페이크죠?
카이사 날라갈 준비.
이러면은 바로 녹일 수 있죠.
와,
와!
야!
커즈!
T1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수를 근데 레를 보냈어요.
내를 보냈습니다만 일단 잡았고요.
모건
어우, 술토를 밀어냈을 때 아직 한 번 더 버텼죠?
자, 지속딜. 와, 이거 니달리 더블 킬!
더블 킬!
와, 이니시를 또 색다른 방법으로 열었죠!
야, 예.
내를 여전히 골드차는 납니다만 미드 지역에서 일방적으로 뭐 문제가 생길 것 같은 그런 그림에서 내를 보내면서 아주 흥미로운 전투 구도를 만들어놨었고요.
예, 근데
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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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이렇게 간답니다.
아, 진짜 칸나
더군다나 그라가스 어시도 쏙 들어갔어요.
꿀당했던 나르거든요.
예. 네.
예.
그래서
요한 니달리.
야, 이거 니달리 엄청 잘 컸거든요?
요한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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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았죠, 이거 진짜.
와!
이거 알아도
예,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니달리가 집 간 걸 본 것 같아요.
이거 릴리아도 같이 치면은 딜이 꽤 나옵니다! 와! 예!
그러면 일단 끌어라 버렸죠.
렐부터 잡고 니달리 도착 전에
그리고 나르를 계속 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 리셋도 아니고 그냥 먹었어요.
잡았고요.
야, 지원.
T1!
아, 대단한 운영.
그러니까 이게 목
나르!
이거 나를 이거
쫓아가요? 안 끝났어요.
와! 나갔어요!
야,
박살주.
칸나 오늘 화력이
그냥 대단합니다. 칸나와 Teddy
이게 그러니까 요한 선수가 집 가는 걸 보였던 것 같죠?
네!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도 보여주고 있고.
진짜 T1이 진짜 똑똑하게 하는 게 상황 따라 이니시도 안 열려주고 말씀하셨던 그 상대가 좋아하는 난전 전혀 안 당해주고 있고요.
네. 네.
다 넘어옵니다. 다 넘어오는 상황에.
또 치면서 5대 한타 각을 볼 것 같죠?
아니 지금 메가나를 노릴 수가 없거든요 지금. 나르 미니 나르 상태여도 메가나르인 것 같아요.
쳤어요.
지금 템이 너무 잘 나와서.
그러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가서 바론을 치면 나가야 되는데
달려드나요?
버스트!
달려드나요?
근데 나르 니달리
근데 나는 혼자
자, 니달리.
요한
아, 근데 니달리가
생존 요한. 근데 요한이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요한이
아, 바로 먹었고요.
잡았고요.
아,
아 이러면 안 되죠.
전투도 문제가 생깁니다.
네.
전투도 문제가 생겨요.
카이사 날아갔어요.
Teddy가 그리고 뒤쪽도 최초 다 쓸립니다.
카이사. Teddy. 네.
다 쓸려나가요. 이렇게 모건도 위쪽 요한도 생존할 수 없습니다.
T1
원 에이스를 띄우면서 14대 8.
경기력 마지막 점검 완료!
했던 T1의 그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Teddy는 아까부터 계속 전표정이었던 것 같고요. 캐리아도 있죠.
네.
만족스럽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안 웃나요 이 상황에서. 회사의 마지막에 들어오고 데프트가 달려들었습니다만 순식간에 사라졌고요. 데프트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그대로 데프트까지 끊겨버립니다.
아, 계단에서 씁쓸한 상황. 그리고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GG.
두 경기 연속 어마어마한 활약을 또 보여줬고, 아, 예.
400.
Congratulation이죠.
그렇습니다. 축하한다는 의미지요.
심지어 400전에 맞게 캐리력도 대단했고요.
그렇습니다. 모습까지.
변신이다. 아래 뒷보는 중.
예,
걸었다. 아래 걸었다.
오케이 오케이.
나 빠질게. 아래 빠질게. 아래 빠질게.
니달리.
아, 바로. 걸었어 일단.
라이즈 살짝 걸었어.
아, 아프다. 걸었어.
푸시겠어. 어! 라이즈.
라이즈. 좋았어.
이겼어.
나이스.
네, 풀 썼다 얘. 노플.
top에 텔 박을까요? Mid?
Top 박을게. Top 박을게.
Top 가자.
가자.
나이스.
Good.
아이고. 죽었네.
야, 너 MVP 못 받겠다, 민서가.
아, 이거. 아, 솔직히 눌렀으면 된다.
아니, 받을만한가? 받을만해.
모르겠어.
민석이 주세요.
그냥.
아, 하지마.
아, 이거 탐사 가야 돼. 아니, 끝나. 다 버려.
1세트 내가 안 받았을 수도 있어. 1세트 내가 안 받아서 괜찮게.
내가 똥 돌릴 테니까 안 가도 돼.
나 더블 날게, 나도.
딜량 좀 올릴게. 내가 먼저.
나는 1세트 안 받았을걸?
아이씨.
아, 하지마. 근데 나는 나는 의식 안 하는데 형이
그렇게 하지 마라 좀. 하지 마 좀.
나는 의식 안 하는데 형이 자꾸 의식하잖아.
아, 정신없네.
난 의식 안 해. 난 그런 거.
노점프.
사이즈 없게 그런 거 의식 안 하잖아.
타워 치면 끝나.
사이즈 너무 없어.
아, 이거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쌈 봐줘.
야, 끝내. 오, thank you. 죽을 뻔했네.
아, 마지막에 그 POG 하나 재미난 얘기가 좀 오고 갔네요.
네. <laughs> 이렇게 또 쟁쟁한 베테랑 선수들과 있으니까 <laughs> 캐리어가 <laughs> 정말 귀여운 매력을.
아니, 그러니까요.
네,
네, T1이 2대0 완벽한 승리를 거두면서 정규 시즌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됐습니다. 밴 픽부터 보자면 이번엔 세라핀과 헤카림, 세나, 쓰레쉬까지 모두 밴이 되면서 양팀 모두 1세트와는 다른 밴 픽을 보여줬는데요. T1의 카이사, 한화생명의 라이즈가 요즘에는 좀 폼이 안 좋다 이런 평가가 있는데 양팀이 이걸 어떻게 사용할지가 좀 기대가 됐었어요.
그렇습니다. 먼저 좀 득점이 많이 발생한 게 이번 경기도 bottom 쪽이었는데 사실 한화생명 e스포츠 입장에서 트리스타나를 본인들이 먼저 뽑아놨고 카이사 자체가 최근에 평가가 많이 안 좋은 데다가 특히 뭐 LCK에서의 트리스타나 승률과 상관없이 원래 카이사 상대로 또 트리스타나가 강점이 있다 보니까 그런 조합을 전혀 의식을 안 했던 것 같은데 카이사의 연패를 T1이 약간 이렇게 끊는 듯한 느낌으로 bottom에서 너무 좋은 조합을 보여주면서 카이사는 역시나 조합과 구도 따라서 괜찮은 부분이 있다는 걸 증명하는 데 성공을 했는데 라이즈는 약간 애매하게 끝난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라이즈를 보면서 왜 했지라는 그런 상상을 해봤는데 니달리가 이제 호응을 했을 때 라이즈가 또 CC가 있는 것도 있고 또 사이드 게임이 갔을 때 사이온이 나르를 압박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라이즈가 어느 정도 성장을 했을 때 나르를 따라가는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저는 양쪽 다 할만한 밴 픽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bottom 쪽에서 균열을 좀 많이 낸 T1이 조금 쉽게 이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이즈로 렐만 뒤쪽으로 보내는 뭐 그런 기술을 또 한화생명 e스포츠가 보여주기도 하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무난하게 갔다면 사이온이 잘 버티다가 라이즈가 쓱 빠져가지고 같이 나르를 잡아먹으면 나르 자체 압박을 못했을 텐데 계속 저희가 강조하는 것처럼 힘의 균형이 약간 무너진 상태로 경기가 이어지다 보니 라이즈 픽은 어떤 힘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 상태로 경기가 끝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한때는 듀오로 활약했던 데프트 선수와 케리아 선수가 이제는 각 팀에서 맞붙게 됐는데요.
네.
그래서 이 양 bottom 듀오의 움직임 하나하나에도 엄청난 수싸움이 있었다고 하는데 저희가 한번 자세히 분석을 해봤습니다.
좀 TMI가 될 수 있어서 미리 양해를 구하고 먼저 bottom 라인을 쫙 밀어놓고 트리스타나와 렐이 뒤로 빠지게 되면 상대 입장에서는 이게 집타임을 잡은 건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
네. <laughs> 음,
그런 심리전을 원래 작년부터 또 데프트 그리고 케리아가 듀오 시절부터 잘했었는데 여기서 데프트 선수가 위로 빙 돌아서 와드를 받게 됩니다. 이 시점에 그러면 케리아 쪽에서도 당연히 이 와드를 의식을 하고 골렘 넘어 와드라는 건가? 우리 릴리아 동선을 보려고 와드라는 건가? 여기를 한 바퀴 순찰을 하는데 또 데프트가 그걸 아는데 뒤쪽에 와드를 박아서 체크가 안 됐어요.
음,
다시 라인을 왔기 때문에 카이사는 집타임을 잡았고 이거를 다시 따라가는 상황에서 그라가스가 라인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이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면 또 케리아 쪽에서 골렘에는 와드가 없는데 용 가는 길목에는 와드 있을 수 있어라고 또 핑을 찍어줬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라인을 통해서 릴리아를 불러서 갱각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게 또 아까 그 심리전을 피해서 와드를 테리 쪽에서 데프트 쪽에서 잘 해놨기 때문에 릴리아가 정글 먹다가 앞으로 나오는 순간 반응을 해서 뒤로 그냥 빠져서 그 동선을 흘려주거든요.
음.
이 다음에도 예술입니다. 테디가 여기서 와드를 하나 받고 뒤쪽에서 귀환을 누르는 트리스타나의 위치를 예측을 해서 공허추격자 날려서 귀환 타임을 한번 끊어요.
네. 어,
이때부터 그런 프리징 라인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눈치 싸움이 시작이 되는데 트리스타나는 어쩔 수 없이 집타임을 카이사에 맞춰서 가야 되는데 경험치 로스가 프리징 때문에 너무 심하다 보니까 비스타는 귀환을 끊고 벽 너머에서 경험치만 먹는 느낌으로 포지션을 잡는데 이 와드로 일단은 이걸 다 보고 있죠. 원래는 안 보이는 각인데.
그쵸. 네.
그리고 이거를 그래서 눈치를 보다가 집을 가려고 했던 케리아 쪽에서도 비스타의 움직임을 보고 결국엔 귀환을 안 하고 비스타가 귀환한 걸 봤기 때문에 부시 아래쪽으로 한 번 돌아서 앞부시로 한 칸 전진을 하고 여기서 또 나가면 그 뒤에 웨이브에 걸리거든요. 웨이브를 기다렸다가 다시 진입을 해서 다시 돌아온 트리스타나를 결국 킬하는 데까지 연결했습니다.
와,
그러니까 귀환한 척, 안 한 척, 시야와 어떤 와드, 렌즈, 이 진짜 미친 심리전이 응축돼 있어요.
네.
이 킬에는.
음.
진짜 양팀 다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게 돼서 말이 너무 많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일단 숨 쉬시고. <laughs> 네, 사소해 보이는 킬 하나에 엄청난 수싸움이 이렇게 치열하게 되고 있었다는 게 네, 놀라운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대박이에요. 네.
자, 두 번째 장면 <laughs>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T1이 이번 세트에 두 개의 바론을 독식하게 됐는데요. 특히 첫 번째 바론 앞에서 과감한 운영 능력이 빛났습니다. 그 장면 보고 오시죠.
네, 제 어깨가 조금 무겁긴 한데요.
네.
아니.
네, T1이 왜 바론을 쳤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렐이 여기서 와드를 조금 많이 쓴 거를 T1 쪽에서는 알고 있었고 또 bottom 주도권 있는 나르가 먼저 집 타이밍을 잡고 올라오는 상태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또 트리스타나 같은 경우는 집을 오래 안 갔기 때문에 아이템이 완성이 되어 있지 않았던 거를 T1은 알고 있었고 지금 우리가 이거 치다가 싸워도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상대의 니달리가 집을 갔다라고 확신하는 것보다는 그냥 우리가 지금 이거 바론 치면서 나르도 붙어있고 적어도 상대를 불러보자라고 했는데 렐이 먼저 순식간에 앞에서 물리게 되면서 렐이 죽었고 또 T1은 숫자 싸움이 또 5대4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먹으려고 친 건 아닌 것 같은데 먹게 되는 상황이 나왔고 여기서 나르가 또 멋있게 넘어가면서 라이즈를 잡아주는 모습까지 T1이 정말 요즘 과감하다, 잘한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오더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저 잠깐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서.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T1의 엄청난 내공과 경기력이 돋보인 이번 경기였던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T1은 플레이오프 준비 완료를 외치는 듯한 2세트를 보여줬습니다. POG 만나보겠습니다.
아, 카이사.
네, Teddy 선수 이번이 400번째 경기라고 하는데요.
네. 오, 포인트도 400점.
POG까지 받게 됐습니다. <laughs>
네. 분당 데미지는 420.
네. <laughs>
아, bottom 듀오가 뭐 Teddy 케리아 세트로 너무 좋았던 게 2kill도 좋았었는데 용둥지로 내려오는 트리스타나를 순간적으로 앞으로 나가서 이거 와드를 보고 있었는데 카이사가 뒤에서 나와서 이렇게 잡을 거라고까지는 생각을 데프트 쪽에서 못해서 킬을 만들어낸 거거든요.
여기서도 타이밍 늦은 자장가에 이어서 카이사가 날라오면서 마무리. 와.
하나하나 되게 과감하고 확실하게.
네.
네. 카이사가 이렇게 앞에서 CC 넣으면서 기습 게릴라전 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라는 걸 제대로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이런 장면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카이사만의 장점이 궁극기로 합류를 빠르게 한다인데 오늘 T1이 많이 보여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활약을 해준 만큼 표는 좀 갈린 모습이고요. 네 표를 차지한 Teddy 선수가 POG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네.